자, 반갑습니다. 종목 차트를 몇 가지 볼 텐데요. 우선 당장 뭐 바로 매매를 할 종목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우상향 정배열 차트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보통 이런 종목들을 많이 선호하죠. 지금 보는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사실 위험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추세를 전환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거는 이제 그 시장이 우리가 팬데믹 이후에 한 1년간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다가 시장이 2년 가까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벌써 이렇게 반등이 세게 나온 종목도 있고 아직 반등을 하지 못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 증시 상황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조금 볼 때도 있고, 정말 상승장이다 그러면은 그냥 우상향 차트를 골라서 오늘 사도 내일 플러스가 바로 되는 단기 관점으로는 그런 매매를 해도 좋고요. 어쨌든 뭐 지금 보는 종목들은 이렇게 우하향이다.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 손절이라든지 이런 계획들, 추매 계획들을 철저히 세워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첫 번째 종목은 대상입니다. 대상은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지금 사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추세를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은 전형적인 우하향 차트잖아요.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목표가로 둘 수 있는 게 이 정도밖에 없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추세를 전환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한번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하락 이후에 지금 여기서 쌍바닥을 조그맣게 찍었죠. 찍고서 여기를 돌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매수하기 좋은 타점은 요때죠. 요때를 놓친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저항이 여기가 남아있죠. 19,500원 저항. 그리고 여기서도 1차적으로 이런 박스권을 만들고 여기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파동 자체를 보면은 이런 파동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지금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 요 정도 공략을 노린다라고 하면 이 17,500원을 손절로 봐야 돼요. 여기에서 진입을 했더라면 대략 이 저점 16,500원을 손절로 잡아서 아주 매력적인 금액대였지만 지금 놓쳤고, 두 번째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가야 된다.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추세선의 상단 부근 대략 한 요 정도를 1차 목표가로 삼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이 전저점을 이탈한다. 그러면 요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계속 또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한번 쭉 빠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한국쉘석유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추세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요거는 약간 아까 그거하고 좀 다른데요. 여기서 하락 N파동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외봉으로 올라왔어요. 큰 그림으로 보면, 그죠? 큰 그림으로 보면 외봉입니다. 그리고 짧게 보면은 단기적 관점으로 보면은, 자, 하락 N파동이 나오고 여기에서 돌려 올렸어요. 22평 회복이 나왔는데 여기서 횡보를 했죠. 횡보 이후에 이 고점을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약간 나온 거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고점대다. 가격은 싸지만 지금 고점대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지 확실하게 상승 파동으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관점 자체가 그렇고요. 그죠? 저항선을 맞았잖아요. 추세선의 저항. 그럼 여기에서 이제 플랜을 그렇게 짜야죠. 내가 이걸 넘어가면 매매를 하겠다 그러면 여기를 손절로 봐야 돼요. 여기를. 왜냐면 여기까지도 남아있는데 너무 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정도로 손절로 보고 뭐 여기에서 추가 매수한다든지 이런 전략으로 봐야 되고, 확실하게 넘는 거 확인하고 전략을 짜야 된다. 자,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도 자 보시면 1차적으로는 그 저항대 3,000원을 맞고 밀렸는데, 자, 여기서 하락 N파동이 발생을 했죠. 이평선들 한번 돌파 이후에 페이크를 썼고 하락 N파동 저점 이탈했습니다. 자, 이렇게 양봉 하나 윗꼬리 달면서 말아 올려줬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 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 지금은 여기 깨면 안 돼요. 이렇게 내렸다가 가더라도 깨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안 깨면 여기를 손절로 보면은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하고, 그리고 이전에 상한가를 만들었던 이 봉의 중심 라인에서 지금 턴을 했어요. 턴을 하려고 폼을 잡는 거예요. 지금 5일선 회복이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매수했다라고 가정하면 이 저점이 손절 라인이고 이 양봉의 저점이 여기 아니고요. 여기를 손절로 잡아야 되죠. 이걸 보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걸로 마음을 바꾸면 안 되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보고 매매를 하겠어. 나는 여기 저점 깨지면 손절하겠어. 그러면 이렇게 분할 매수를 들어가야 되겠죠. 아직은 여기 돌파 대략 1,800원 확실하게 넘어가려면 여기 넘어가야죠. 이렇게 두 타점 넘어갈 때 보면은 아마 이번에 올라가면 한 번 더 4,000원까지도 가능한 그런 그림이 나오겠죠. 자, 에스원이라는 종목입니다. 에스원이라는 종목을 큰 그림에서 보시면, 자, 어쨌든 저점 이탈했어요. 저점 이탈, 저점 이탈, 저점 이탈. 지금의 상승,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상승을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돼요. 기술적 반등. 네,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 이것도 기술적 반등이에요. 고점도 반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도 기술적 반등인데 얘가 여기서 빠지다가 예전처럼 이렇게 쭉 빠졌어야죠. 그죠? 이렇게 쭉쭉 빠졌어야 되는데 갑자기 방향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약간 저점 신호일 확률이 높다. 57,000원을 넘어갔죠. 하루 지지 나오고 음봉 나왔지만 간단하게 단순하게 보면은 한 55,000원을 손절가로 해서 이 양봉의 저점 조금 여유롭게 본다고 하면은 한 53,500원 정도를 손절가로 해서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다. 약간 추세를 전환하려고 하는 고점대들의 이격도가 점점 좁혀져 있고 최근에 단기 고점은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고점 돌파가 안 나왔었는데 단기 고점 돌파가 나왔고, 지금 중요하게 보는 것은 58,730원을 무조건 넘어가야 된다. 여기 넘어가면은 1차 목표가로 65,000원 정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삼표시멘트입니다. 삼표시멘트가 자, 저점대 계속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여기서 올라갈 줄 알았어요. 여기 요 박스권 넘어가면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어요. 실패했죠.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이 저항입니다. 저항대죠. 지금 저점은 계속 올려가지고 있는데 고점대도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여기서 필요한 건 거래대금이죠. 거래대금이 빵 터져야 돼요. 여기에서 이제 거래대금 양봉 하나 터져주면은 여기는 이제 바닥이라고 충분히 인식을 할 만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지켜보다가 그런 움직임 봤을 때 해야 된다. 자, 서울 반도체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런 거죠. 좀 전에 봤던 삼표시멘트의 부족한 부분. 삼표시멘트가 이렇게 횡보를 했는데 여기서 부족했던 게 거래대금. 서울 반도체는 여기서 거래대금이 빵하고 터졌죠. 예. 여기까지 빠졌지만서도 이거는 이제 갭을 메우러 내려온 거고, 어쨌든 넘어가고 요게 출현하고 난 다음에 진입을 하면 웬만하면 수익 구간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도 지금도 이제 최근에 움직임을 보시면 조정 이후에 자, 쓰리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요런 여기를 넘어갔죠. 지금 자리에서 필요한 거는 12,000원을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12,000원 넘어갈 때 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 여기를 넘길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그럼 여기 넘기면 여기도 웬만하면 넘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쭉 내려오다가 한번 들어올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 나오는, 웬만하면 여기까지 돌파 나오는 게 좋겠죠. 이런 그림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
자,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도 전형적인 이제 뭐 얘는 뭐 악재도 있었고, 자, 이런 그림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제 올라가 봐야 여기라는 거죠. 여기서 올라가 봐야. 그런데 여기를 찍고 나서 보니까 그전에는 이렇게 만들고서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었어요. 쌍바닥 만들고 한번 들어올리고 내렸는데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전에는 그냥 이렇게 내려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는 지금 다시 내리다가 방향을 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볼 수 있고, 좀 더 본다면 14만원까지 무너졌던 이 라인까지 기대를 해볼 만한 자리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대략 10만원을 손절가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는 전략을 짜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오늘 이렇게 몇 가지 종목 차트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